소액 대출이나 당일 대출을 찾다가 혹시 은행 어플을 이것저것 다 설치해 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데 말이에요. 이런 어플들 왜 하나같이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놓은 걸까요? 이렇게 불편하면 누가 쉽게 신청하겠냐는 말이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런 상황에서도 단번에 입금받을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방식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바로 휴대폰 소액 결제를 이용한 현금화 방법입니다. 잠깐 시작하기 전에 지금 너무 급해서 당장 돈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굳이 영상 끝까지 안 보셔도 괜찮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자세한 이용 방법을 정리해뒀으니 먼저 확인해 보셔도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설명드릴게요. 휴대폰 소액 결제 현금화란 말 그대로 내 핸드폰에 설정된 소액 결제 한도를 현금처럼 활용하는 방식이에요. 예를 들어 모바일 결제나 쇼핑할 때 사용되는 이 한도를 이용해 특정 상품을 결제하고 그 상품을 다시 환불 또는 재판매하는 식으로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입니다. 더 좋은 건 이 방식은 일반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복잡한 심사도 없고 신용점수에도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점이죠. 소득 증빙도 필요 없고 신용등급도 보지 않아요. 본인 명의로 된 휴대폰만 있으면 바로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꽤 매력적이지 않나요? 하지만 말이죠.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검색해보면 수십 개의 업체가 쏟아져 나오는데요. 대부분이 즉시 입금, 수수료 최저 같은 말들로 유혹합니다. 아무 업체나 덥석 이용하시면 수수료 폭탄을 맞거나 더 심각하게는 내 소중한 개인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셔야 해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믿을 수 있는 곳인지, 수수료는 합리적인지, 그리고 절차가 투명하게 진행되는지를 꼼꼼히 확인해 보는 것입니다. 요즘은 대출 심사도 까다로워지고 자격 요건도 강화되다 보니 이런 핸드폰 소액 결제 현금화 방식을 비상금 마련 수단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당일 대출이나 소액 자금이 급한 상황이라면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검증된 업체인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 여러 곳 비교해 보신 후 신중하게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